그런 거야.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노가다를 해야 되는 경우의 문제도 있어. 크게. 아, 서울고. 야, 이번에 서울고 대학 되게 잘 갔더라. 서울고 경기고보다 훨씬 더 많이 갔어. 서울고 이번에 서울대 몇 명 갔지? 어우, 엄청 갔던데. 수학 문제 어렵게 나오면 들어오면 대학 잘 가요, 진짜로. 음. 아, 몇 번이었지? 너희 혹시 기억 안 나냐? 잠깐만. 자, 빨리 찾을게요. 어? 아니구나. 서울고 아니, 세화고구나. 56번 한번 볼래? 이거 지울게. 풀었으니까 질문 안 했겠지? 근데 이거는요. 이거는 아무런 방법이 없어. 그러니까 노가다야. 이렇게 되어 있으면 너무 막 그런 걸 너무 좋아하지 마. 56번 그거 x 3승을 그 전개하면 이게 3x 제곱이고 플러스 3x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앞에 거. 그 옆에 거는 4x 제곱 플러스 24x 플러스 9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뒤에 거는 x 3승 플러스 3이니까 12x 제곱 플러스 6x 12x 제곱 맞지? 아니 6x 제곱 아니야? 6x 제곱이고 요게 12x. 그렇지? 그리고 플러스 8 이렇게 된 거지. 그렇게 여기서 뭘 구하래? x 6승의 계수 구하래. 이거는 내가 그래 이걸 전개시켜서 해야 돼. 이거는 뭐 없어. 이거는 x 6승. 근데 조금만 이제 생각을 좀 이제 생각을 하고 풀자고. x 6승 나오려면 이게 총 4가지 방법을 해야 돼. 이거 x 3승. x 3승이야. x 6승이 나와야 돼. 큰 거 택해봐. 요거지. 그럼 일단 5차지. 그럼 여기서 뭐 얘가 나와야지. 그럼 이거 다 곱해. 이거 다 곱해. 그대로 곱하면 얼마니? 48 대 48x 6승 나온 거 맞지? 또 얘 택했지? 그 다음에 얘를 택해. 그럼 이게 x4승이야. 그럼 얘 택해야지. 맞지? 그러면 24, 6, 144지, 그치? 마이너스 없나? 144.
요거 6 곱하기 4. 아니, 아니지. 2, 24. 그치? 24하고 6, 12, 12, 12. 예. 잠깐만. 근데 뭐 했냐? 내가 헷갈리면 안 되지. 응, 됐어, 됐어. 요렇게 되지. X 3승하고, 요거하고, 그리고 요거. 또, X 3승, 또 있는 게, X 3승하고, 9하고, 또 X 3승, 맞지? 그래서 9X 6승. 그래서 지금 요 X 3승을 넣은 거는 뺀 거야. 다 된 거고. 그럼 얘를 택해야지. 하나. 그럼 얘로 가야지. 둘. 그럼 이게 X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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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곱. 맞지? 그래, 이건 다 그 계산이야. 3, 4, 12, 12 곱하기 6이니까 마이너스 72, 마이너스 72에 대한 X. 이렇게. 또. 다 됐나? 그리고 얘하고 얘를 택하면 마이너스 72지. 그리고 얘 택해야지. X 6승 요거까지. 그 마이너스 72. 마이너스 70 아니야? 하나, 플러스 마이너스 72 X 6승.
네. 근데 저기 24가 12인데.
내가 잘못했어. 어머. 아, 왜 내가 24로 했지? 아씨. 계산하세요. <laughs> 어? 아, 맞아. 10인데. 그러니까 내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지? 저렇게 따로따로 따로 해야 돼. 이건 방법이 없어. 이거는. 맞아. 아주 처음에 얘기해 주지. <laughs> 좀 약간 다시 풀기도 애매하고. 알았어. 요렇게 해야 돼. 이건 그래도 총 몇 가지 경우야? 6가지 경우야 돼. 1, 2, 3, 4, 5, 6. 그렇게 했지. 그냥 노가다야. 그래서 한번 해봤어요. 넘어가요. 그리고 요 공식을 좀 알고 있으면 좋아요. 이거 많이 쓰자고, 이게. 아마 이게 이런 문제 좀 있을걸? 그리고 무조건 한다고 해서 서울고 문제가 좀 그랬고, 그리고 말이야.
아, 이거. 그리고 48번 같은 경우는 이런 거 이용하는 거 아닌 거 알죠? 그냥 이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, D라고 한번 해보자. 이거 제곱 전개. 알지 이거? 이거 4개짜리도 있고 근데 5개짜리도 할 수 있는데 A제곱, B제곱, C제곱, D제곱이고 두 배 해가지고 A, B, A, C, A, D, B, C, B, D 뭐 이렇게 쭉 하는 거, 그치? 그래서 이거 가지고 지금 그 문제는 그거 이용하면 돼. 48번은 이거 이용하면 뭐 큰 문제 없을 거야. 됐어. 그 다음 뭐 딴 거는 굳이 그럴 게 없어요. 조금만 더 하고 쉬는 시간 줄게요. 그리고 뭐 나쁘지 않아요. 일단 또 딴 문제 하나 풀 거고요. 잠깐 쉬었다가. 됐어. 이게 그리고 85번 한번 풀어보세요. 85번. 요거 풀고 쉬는 시간. 그거 풀고 쉬세요.